트루스포럼이 미국의 베네수엘라 작전을 강력하게 지지하는 대자보를 서울대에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대자보의 내용을 트루스포럼의 공식 기관지인 트루스 헤럴드 그리고 유튜브 게시판을 비롯한 에스엔에스에 공유했는데요. 그런데 해당 대자보의 내용을 음성으로 읽어주면 좋겠다는 요청이 있으셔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미국의 이런 적극적인 행보에 많은 분들이 고무되어 있으신데요. 우리가 이러한 미국의 적극적인 행보에 부응하면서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트루스포럼의 대자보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미국의 베네수엘라 작전을 강력히 지지한다. 트루스포럼은 자유와 인권을 유린하고 마약 밀매와 범죄 온상이 된 베네수엘라 독재 정권을 겨냥한 미국의 결단력 있는 작전을 강력히 지지합니다. 이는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그리고 인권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국제사회의 책임을 이행한 조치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오랜 기간 부정선거와 사법의 정치화, 언론 탄압, 야권 인사에 대한 조직적 박해를 통해 권위주의적 사회주의 체제로 전락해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내정 문제가 아니라 국제질서와 지역안보, 나아가 자유진영 전체에 대한 구조적 위협입니다. 첫 번째, 미국의 이번 공습은 국제법적 정당성과 인류 보편의 가치에 부합하는 필연적 조치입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은 이미 정상적인 국가 통치기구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자국민을 기아와 탄압으로 내몰았을 뿐 아니라 국가 조직을 이용해 마약을 유통하고 국제 테러리즘을 지원해온 초국가적 범죄 집단으로 전락했습니다. 미국의 이번 작전은 유엔 헌장과 국제법이 보장하는 자위권의 발동이자 초국가적 범죄를 근절해야 할 국제사회의 의무를 이행한 것입니다. 또한 자국민을 보호할 책임을 방기하고 억압을 자행하는 정권에 대해 국제사회가 개입하는 것은 인도주의적 당위성에도 부합합니다. 이를 주권 침해라고 비난하는 것은 범죄자의 도피처를 보장하라는 주장에 불과합니다. 미국의 이번 작전은 국제법상 지속적인 국제 위법 행위를 저질러온 베네수엘라에 대해서 국가 책임 원칙을 이행한 조치이며 유엔의 좌경화로 인해 안보리 기능이 사실상 마비된 상황에서 조직적 인권 침해에 대응한 국제사회의 보호 책임의 실질적 목적과 기능에 부합하는 행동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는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라는 국제관습법상 민주주의 기준에도 부합합니다.
주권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파괴할 권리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국가가 자국민을 체계적으로 억압하고 민주적 질서를 파괴하며 국제범죄의 온상이 될 경우 국제사회는 이를 외면할 권리가 없습니다. 미국의 개입은 패권적 간섭이 아니라 자유질서의 붕괴를 저지하기 위한 방어적이고 책임있는 행동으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민주주의의 관용을 악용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법률전과 통일전선 전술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회주의 권위주의 정권은 더 이상 전차와 쿠데타만으로 권력을 유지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선거제도와 사법 절차, 헌법과 법률을 이용해 합법을 가장한 불법, 즉 법을 통한 권력 장악을 수행합니다. 이른바 법률전은 정치적 목적을 위해 법을 악용해서 상대방을 무력화하고 체제를 내부에서 붕괴시키는 전략입니다. 사법기관을 정권의 도구로 전락시키고 반대 세력을 합법적으로 제거하며 민주주의의 관용과 절차를 악용해서 민주주의 자체를 내부에서 붕괴시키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정권은 이러한 전술을 극단적으로 활용해왔으며 이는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지금의 세계가 총성 없는 전쟁의 한 복판에 있음을 직시해야 합니다. 전 세계 사회주의 세력은 민주주의 시스템이 지닌 관용과 법치의 허점을 집요하게 파고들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법의 지배를 외치지만 실제로는 법을 정치적 무기로 악용해서 정적을 제거하고 체제를 전복하는 법률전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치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비열한 술책이고 다양한 세력을 규합해서 내부에서부터 체제를 허무는 전형적인 공산주의 통일전선 전술이 그 어느 때보다 교묘하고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는 이러한 좌파 독재가 한 나라를 어떻게 파멸로 이끄는지를 분명히 보여주는 반면 교사입니다. 세 번째, 유엔의 비판은 공허합니다. 최근 유엔을 비롯한 일부 국가와 국제기구 그리고 좌파 성향 단체들은 미국의 베네수엘라 작전을 국제법 위반이라는 형식 논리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현실을 철저히 외면한 외눈박이적 접근에 불과합니다. 국제법을 악용한 법률전, 즉 법과 규범을 방패로 삼아서 국가 주권과 국민의 자유를 침탈하는 통일전선 전술이 전 세계적으로 자행되고 있는 현실을 외면한다면 유엔은 더 이상 자유와 인권을 수호할 도덕적 정당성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는 존재 이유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는 셈입니다.
네 번째, 좌파 세력은 베네수엘라 참상의 공범입니다. 사회주의적 환상에 사로잡혀서 마두로 정권을 지지하거나 방조해온 이들은 한때 중남미에서 가장 부유했던 베네수엘라를 빈곤과 폭정, 인간 존엄의 붕괴로 몰아넣은 공범입니다. 대한민국의 좌파는 베네수엘라를 찬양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베네수엘라를 신자유주의 대안으로 미화하는 방송을 송출하기도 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극심한 식량 부족과 생필품 결핍에 시달렸고 수많은 여성들이 생존을 위해 인간의 존엄을 유린당하는 선택을 강요받았습니다. 자유를 갈망하는 시민들은 투옥과 폭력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런 현실을 외면한 채 반미, 평화를 외치며 독재 정권을 감싸는 행위는 해방을 가장한 기만이고 인권을 빙자한 사기에 불과합니다. 미국을 비난하며 베네수엘라 정권을 두둔해온 대한민국 좌파 세력은 권력과 이념에 눈이 멀어서 진실을 외면한 정치적 사기꾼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 대한민국을 향한 분명한 경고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친중, 친북, 사회주의 노선을 공유하는 이재명 정권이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한 상황입니다. 사법부의 독립마저 위태롭습니다. 언론은 이미 좌파의 선동기구로 전락했고 공정한 선거에 대한 국민의 신뢰는 철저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는 총칼이 아닌 법과 제도를 이용한 체제 전복, 즉 한국판 로페어의 전형적인 양상입니다. 포퓰리즘으로 미래 세대의 자산을 탕진하고 법치를 빙자해 자유우파 세력을 탄압하는 모습은 베네수엘라가 걸어간 패망의 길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공습 이후에 백악관 X 계정을 통해서 미중 정상회담을 위해서 방문한 김해 공군기지를 배경으로 한 사진에 FAFO, Fuck around, find out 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시진핑과 이재명을 향해 함부로 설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를 것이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는 방어하지 않으면 반드시 무너집니다. 법치주의는 법의 형식을 가장한 불법 앞에 침묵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의 베네수엘라 작전을 적극 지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일 서울대 트루스포럼.